쓰실 때 지금 사선으로 들어갈 거예요. 사선이 왠지 편해. 세로보다 가로보다 사선이 편하고 우리가 주로 많이 쓰는 것들을 터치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눌렀다 뺐어요. 이것은 터치라고 해요. 한번 눌렀다 빼는 거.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거는 점. 그래서 한번 눌렀다 빼는 느낌을 붓의 감각을 익히시면 좋아요. 한 번 눌렀다 뺀다는데 쭉 하다가 이렇게 꾹 눌러버리면 이건 점이에요. 그래서 한번 쭉 붓의 느낌 쭉 빼는 거. 그 이상 만약에 쭉 하면 이건 터치가 아니라 선. 그래서 한번 눌렀다 뺐다 하는 느낌을 내 손목 스냅을 가지고 팔 전체를 이동하진 않으셔도 돼요. 앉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 노랑, 밝은 노랑이 있고 좀 진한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조금 조금씩 추가해서 여기다가 빨간 계열을 제가 쭉 만들 거예요. 빨간 거 하면 뭐가 떠올라요? 하나, 둘, 셋. 사과. 사과. 맞아, 우리는 <laughs> 그만큼 보편적인 거예요. <laughs> 빨간 사과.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5칸을 할 수도 있고 10칸을 할 수도 있고 촘촘하게 해갖고 20칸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색깔들이 다 사과 안에 들어가면 좋은 색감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람마다 팔레트가 제가 여기가 32칸이면 32칸 내 물감이 있고 어떤 분은 18가지 물감이 있으면 18가지 물감이죠. 하지만 그 안에서 색감은 100가지 만들 수도 있고 200가지 만들 수도 있고 그거는 다 무궁무진한 거예요. 나는 물감이 별로 없어요. 13가지밖에 없어요. 이래도 얼마든지 가능한 것이니까 그런 거에 이제 하지 마시고 나중에 필요하면 더 사시면 돼요. <laughs> 하시면 되고, 제가 그래서 지금 빨간 계열을 쭉 보여드릴 거예요. 그 안에서 색감과 농도와 길이와 모든 것들을 다 포함을 할 거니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다가 팔레트에다가 이제 쓰실 때 보면 이제 그때 제가 궁금하고 하신 거 왔다 갔다 할 때 이제 질문하시면 되는데 조금 조금씩 변화되는 거 어서 오세요. 조금 조금씩 변화되는 걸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러다가 팔레트에서 삑삑삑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하다 보면 그것은 물이 없다는 얘기예요. 팔레트에서 마찰이 있어서 아, 내가 물을 너무 적게 썼구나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는 물감을 조금 쓰거나 물을 많이 하시면 되고, 자, 요만큼까지 여기를 썼어요. 근데 여기에서 다시 노랑부터 섞어서 쓰는 게 아니라 붓을 빨으면, 다시 빨으면, 붓을 빨 때는 이게 물방울 소리가 날 정도로 해야지 깨끗하게 빨아져요. 담그기만 하면 붓 속에 있는 게 다 빠지진 않으니까. 그리고 이제 확인할 때 수건이나 휴지나 흡수를 하면 물의 색깔이 나오나 안 나오나 보시면 되고, 잘 빨렸구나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정도까지 제가 밝은 색을 썼는데 여기서 다시 섞지 않고 빨간 계열에서 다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잘 섞어서 이제 또 이것도 쓸 때 가운데부터 쓰는 것보다 되도록이면 끝에부터 이쁘게 쓰세요. 그러면은 나중에 그 모양도 잡아가고 이왕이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 자, 이 정도에서 조금 조금씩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빨간 계열, 초록 계열, 파란 계열 이런 색상의 계열을 연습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선 연습도 마찬가지고 이게 기초라기보다는 계속 하다 보면 좋아지는 것들이라서 그냥 평상시도 내가 재미삼아 계속 하시면 돼요. 꼭 이 모양이 아니더라도 작은 점으로 할 수도 있고 가로로 하셔서 하셔도 되고 세로로 하셔도 되고 길쭉하게 하시는 것도 괜찮고, 지금은 터치 연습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생각을 하시면 되고, 농도와 물감과 붓과 내가 친해지는 단계. 빨강색에서 제일 진한 걸 우리가 자주색이라고도 하고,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아요. 아, 더 이상 빨간 게 없네. 이제 또 난처해져요. 그럴 때 뭐냐? 밝은 색의 색상을 섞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밤색이나 남색이나 좀 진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색깔이라고 하는 것보다 그냥 보기에 여기서 연두색을 섞는 것보다는 초록색을 섞는 게 진해지겠죠. 그래서 몇 그램을 섞으세요. 조금이라는 게 그 기준이 다르잖아. 소금 조금, 손톱만큼 이렇게 해도 잘 모르는 것처럼 우리는 미술을 그릴 때 이론도 병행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내가 붓의 감각을 기른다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아, 이만큼이 조금인가? 이거보다 더 해볼까? 중간중간에 자꾸 시험을 해보는 거예요. 실험도 해보고 내가 시험적으로 도전도 해보고 섞다 보면 비슷한가? 이러면은 조금 더 진해야 되겠는데? 그럴 때 간격이 더 많아지기도 하고 색상이 조금씩 용기도 생기고, 여기까지 썼는데 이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색감이. 그런데 빨간 계열이라고 하면서도 점점 점점 진한 색깔을 섞을 때 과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색깔을 다 써보는 것처럼 팔레트에 있는 거를 다 써본다 생각하는 걸로 마음 먹고 하시면 되고, 이게 검은색이지 무슨 빨강색이야 할 정도로 쫙 나가는 거예요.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의 차이는 크지만 요 같은 계열끼리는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빨간 사과를 그려도 이렇게 진한 부분이 없는데 그림을 그릴 때는 밝은 건 더 밝게, 진한 건 더 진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나중에 그림을 이제 그때 되면 또 알려드릴 건데 이제 그렇게 마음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무슨 계열이라고 해도 파란 계열, 녹색 계열 이런 것도 맨 끝에 가면 거의 다 검은색이 되게끔, 그러면 그 계열의 연습이 되는 거예요. 자, 점점 점점 이럴 때는 빨강색을 조금 비율이 조금만 있어도 되겠죠? 완전 진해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한 25칸 정도 되려나? 그 정도 되는 거고요.
우리 선생님도 이제 물감 처음 쓰시는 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 만약에 이제 녹색 계열을 여기다가 쭉 하면은 끝에 가면 이렇게 어두운 색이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이제 터치 연습이 조금 좀 생각보다 괜찮았다 하는 사람은 그 다음 연습하실 걸 반듯하게 그리는, 쭉 그리는 선 연습처럼 제가 이제 지금 한번 쭉 걷는데 처음에 시작은 물도 많고 색감도 좀 진하다가 뒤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흐려져요. 지금은 전체적으로 흐리니까 티가 안 나지만 녹색 계열을 또 다른 색을 쓰다 보면 그것을 중간에 멈추지 말고 이제 해보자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다시 시작을 했어요. 쭉 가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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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려지죠. 이 흐려지는 것을 한번 보시고 끊어져서 나중에 갈라져도 그 갈라진 채로 그냥 쭉 이어보시고 이제 다양하게 터치 연습, 선 연습 이런 것들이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녹색 계열을 쭉 한다고 하는데 이쁘죠? 이 녹색깔도. 거기에 있는 색깔이 네 가지만 있다고 해서 네 가지를 쓰는 게 아니라 노란 색깔도 섞어보고 정말 이쁜 색은 빨간색을 조금 섞었을 때 이뻐요. 우리가 가을을 너무 아름답다고 하는 게 녹색에서 빨간 계열로 넘어갈 때 그 오묘한 색들이 이뻐하거든요. 그러니까 쨍한 것도 좋고 색깔을 녹색을 쓰더라도 녹색에다가 다른 색깔을 살짝씩 섞어보면서 하시면서 아, 내가 녹색에서 이런 색깔을 스웨터를 좋아하는데 그러면 그 색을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색을 주로 써보시기도 하고 이제 우리가 색채를 다루니까 색을 다양하게 써보는 게 좋은 거예요. 지금 거의 다 올리브 계열이 나왔네. 이것은 오늘 하니까 이런 느낌으로 나온 거고 또 다른 때는 또 다른 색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림이라는 게 또 그때그때마다 다른 거니까 이렇게 해서 오늘 색상 연습, 빨간 계열, 파란 계열, 또 밤색 계열도 좋고 좋아하시는 색상 연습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물감 안 가져오신 분들은 우선 연필로 잎사귀 우리가 선의 연장선으로 연습하시는 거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시간이 되시고 여유 되시는 분들은 오늘 클로버까지 한 장 해보시면 되겠습니다.